간내울의 광국은 역린의 대상을 지내고 계축년인 1913년 새해가 되었다. 황골의 진경과 선경은 엉덩이 붙일 사이도 없이 술상을 차려내야 했는데 초 이튿날은 조금 낫고 사흔날은 세배꾼의 엉덩이가 질겨서 오래 앉아 떡국을 끓여내야 했다. 철호도 세배를 또래들과 어울려 돌아다니는데 세배를 하면 어른들이 덕담을 하면 고개를 숙이고 네 예 하는지라 귀가 먹어 눈치만 남을 철호도 따라서 고개를 숙이고 작은 소리로 예 예 하였다. 그만큼 눈치 하나로 커가고 있었지만 세상 물정을 받아들이는 데에는 한도가 있었고 그나마 다행인 것은 처음엔 귀머거리라고 놀렸으나 그것도 눈치로 둘려대면 틀리기 일쑤여서 자기들끼리 낄낄거리던 적도 있었으나 다 감내하며 살아가고 있었다. 그날 저녁 무렵 복순이 부부가 인사차 들렸는데 상전이 몸에 밴 재만 부부는 자연스럽게 세배를 받았다. 초닷새 날인 2월 10일 일본에서는 민중들이 의회를 둘러싸고 어용신문사와 경찰을 습격하는 헌정 옹호 운동이 일어났다. 그 결과 일본 역사상 최초로 민중이 내각을 무너뜨리고 국권 침탈의 원흉이자 현 일본 자민당 파벌정치의 뿌리인 가쓰라 내각을 퇴진시켰다. 이윽고 농번기에 접어들어 일꾼을 얻어서 일을 하는 날은 복순이가 밥 광주리를 진경이 국을 선경이가 술방구리를 이고 나가야 했다. 그만큼 진경이와 선경이의 일은 조금씩 늘어가고 있었다. 진경이보다 3살 아래인 철호는 얼음 반품을 겨우 받고서 찐 모춤을 지게로 지고와 모심기 좋게 던져 넣는 일과 소죽을 저 나르고 틈틈이 모를 심는데 그렇다고 어른이 두 포기를 심을 때 한 포기만 심는 게 아니고 세 포기를 심을 때 두 포기를 심더니 거의 같이 심어가는 걸 보고 재민은 흐뭇해하였다. 그렇게 늙어가는 재민에게 조금씩 도움이 되었고 저녁이면 어김없이 꼴을 베어다 소에게 먹이니 밥값을 제대로 하고 있었다. 그렇게 그해 가을이 접어들어 가을 거지도 나름대로 열심히 하였고 날씨가 쌀쌀해지자 나무를 해다 쌓기 시작했는데 형, 형 하면서 따라다니던 재강이 또래들이 톱을 챙겨들고 산으로 가는 것이었다. 그러면서 기둥보다 굵은 낙엽송을 잘라내는 것이어서 가지치기를 도와주고 그 가지를 묶어서 지고 내려오기만 하면 수월하게 나무를 할 수가 있었다. 궁금해진 철호가 물었더니 손짓 발짓을 해가며 큰 소리로 설명을 하는데 외놈들이 나무를 베어오라고 시켰고 돈을 준다는 것이었다. 그렇게 쫓아다니며 나무를 쉽게 할 수 있었는데 하루는 너 이 나무 껍질을 벗기면 좁쌀 한 포갑 줄게 할래 하면서 큰 소리로 제안을 했다. 그러겠다고 하고 난 몇 자루 갈아서 형들이 베어다 쌓은 낙엽송을 껍질을 벗기는 일을 하는데 이게 쉽지 않은 게 나무에 물이 마를 무렵이라 좀 어려웠다.
그런데 재강이 다른 제안을 했다. 너 나무 10개 껍질을 벗겨내고 다듬어내면 좁쌀 한 포값을 줄게. 일종의 도급계약으로 쉬지 말고 열심히 하라는 것이었다. 그걸 일인들이 나무 하나당 얼마씩 주는 걸 이용한 것으로 힘든 일이나 귀찮은 일을 철호에게 시켰으나 그도 감지덕지했다. 그리고 궁금한 게 단단하여 못도 안 박히고 켜기가 힘들어 제목으로도 쓸 데가 없는 낙엽송을 무엇 때문에 베어오라고 하고 그걸 껍질까지 벗기는 일을 시킬까? 하지만 그 일도 며칠 지나니 없어졌다. 그 무렵 간내울 남수는 딸을 낳았고 두 아이의 애비가 된 34세 광국은 무엇이든지 해야겠다는 생각이 간절했다. 마침 경성에서 목상이 내려와 산 임자에게 나무를 사고 겨우내 나무를 베어내어 내년 봄에 뗏목을 띄운다고 하면서 서너 사람이 제동의 행랑에서 밥을 지어 먹기로 하고 세를 들었다. 산판이 시작되는 날 목상은 미리 부탁해서 담근 술과 재물을 차려놓고 오늘 첫 번째로 베어야 할 소나무 아래에서 인부들의 안전을 위하여 산치성을 지냈다. 그런데 불이 날 위험 때문인지 소지는 올리지 않았다. 그리고 벌목꾼 한 사람이 소나무를 도끼로 찍었고 이어서 차려진 제물을 음복하고 나무를 베기 시작했다. 다음 날부터 광국도 톱과 도끼와 낫을 가지고 산판일을 나섰다. 나무는 산 아래부터 위로 올라가면서 베는데 나무를 자를 적에는 미리 넘어갔으면 하는 쪽을 4분의 1 정도를 톱으로 자르고 반대편에서 자르면서 거의 다 잘라갈 무렵에 밀면서 자르는데 우지직 소리를 내면서 쓰러졌다. 이어서 도끼로 가지를 쳐내고 잔가지는 낫으로 쳐내고 최저로 작은 나무는 18자의 끝부분이 두 치 이상 나오는 것까지 벌목했다. 그런데 그전엔 거들떠도 안 보던 낙엽송도 베라는 것이어서 갸우뚱했는데 외놈들이 사간다고 했다. 뿐만 아니라 한아름이 넘은 산밤나무도 베어내라고 했는데 밤나무 희나리는 말려서 불을 떼서 화로에 담아방에 들이면 숯머리가 나서 숯도 구워내질 않는데 희한하다고 생각했는데 그건 기차철로 아래에 고인목으로 쓴다고 했다. 여기저기 나무 넘어가는 소리에 도끼로 나무 찍는 소리에 온 산이 떠들썩했다. 온종일 나무를 베고 저녁이면 지게에다 땔나무를 한 짐을 해서 지고 집으로 돌아와 도끼와 낫을 갈았다. 저녁을 먹고 나면 관솔불을 밝혀놓고 줄로 톱을 쓸어서 일할 준비를 하고 잠이 들었다. 그렇게 겨우내 베어낸 나무를 산 아래 강가에까지 운반해야 하는데 나무가 잘 내려가도록 적당한 곳을 골라서 나무를 길게 늘어놓고 산꼭대기에서 둘씩 넷씩 목도를 해서 발을 맞추어 어여차 어여차 어영치기 어영치기 돌고 돌고 놓고 놓고 앞뒤 좌우 사람이 구령을 붙여가며 나무를 옮겨서 올려놓고 미끄러뜨렸는데 나무는 요란한 소리를 내며 나무를 타고 내려가기 시작했다. 그의 외당 류홍석은 조국에 돌아오지 못하고 타국인 환인현에서 아들 재원과 며느리 희순이 지켜보는 가운데 숨을 거두고 말아 재원과 희순이 노학당과 독립운동을 맡아서 하게 되었다.
그런가 하면 섣달 16날 광국의 당숙모 이자 영딸의 아내 옥선이 죽어서 광국은 물고란에 가서 장사를 지냈는데 아버지 역린이 돌아가셨을 때 그렇게 신세를 많이 졌지만 제대로 은혜도 못 갚았는데 돌아가시고 말았다. 돌아와 아버지 제사를 지내고 설을 쇠고 며칠 동안 위로부터 아래로 나무를 끌어내리고 온종일 목도를 해서 정리하면서 뗏목을 만드는데 18자 길이의 통나무 33개를 엉강에 옮겨놓고 꺽쇠를 박고 칡넝쿨을 끊어다 엮어서 앞 동가리를 제일 굵은 목재로만 골라서 궁궐대로 만드는데 하루가 걸렸다. 앞 사공의 운전에 따라 좌우로 움직일 수 있도록 앞 동가리와 부동대 동가리는 조금 띄워 연결을 해 나무 굵기는 앞 동가리보다 약간 가는 것으로 만들고 다음 동가리는 조금 가는 것으로 엮어가면서 만들고 그보다 작은 나무로 엮어가며 마지막에는 석가래 화목 등으로 쓸 나무로 끝 동가리를 엮는 것으로 닷새를 넘게 걸려서 뗏목을 지었다. 앞 동가리 앞에는 강다리를 세우고 노를 걸고 좌우에 삿대를 걸었고 상아대도 준비해 두었다. 그렇게 뗏목 두 채를 짓는 동안에 설이 지나고 입춘도 지나고 보름이 가까워지자 강물이 풀려서 묵구리를 해서 날을 받아 강치성을 올리는데 돼지 한 마리를 잡아서 돼지머리를 놓고 산나물 세 접시, 매 세 사발, 포 한 개, 삼색실과 목상, 앞 사공 뒤 사공을 상징하는 소지용 한지, 석장을 마련하여 뗏목의 안전을 빌었다. 그리고 마침 경성으로 이사를 하는 이삿짐을 실어서 웃짐치기가 되었다. 광국은 부정을 탄다는 풍습에 남순에게 작별 인사도 없이 쌀 한 가마를 받기로 하고 뒷사공으로 떠났다. 10여 년 전 역린이 임진강 나루에서 뱃사공을 초주검을 내던 때를 생각해보면 격세지감이 아닐 수 없었다. 광국이 뗏목에 오르자 뒷사공을 하는 사람이 긴 장대를 가지고 이게 상아대 있대. 이걸 밀면서 조정을 해서 뗏목을 강가운데로 가게 해야 한다며 시범을 보여주면서 해보라고 해서 해보았다. 그러면서 상아대를 항상 옆에 두고 있다가 여울목에서 뗏목이 부딪히지 않게 밀어야 한다고 하면서 저기 홍천강과 북한강이 합치는 합수머리에서는 소용돌이가 있으니 빨려 들어가지 않게 해야 한다고 하면서 상아대로 밀어서 건너편 강가로 해서 내려가기 시작했다. 다행인 것은 북한강 물줄기가 더 세서 쉽게 합수머리를 지나서 강을 따라 한가롭게 떠내려가고 가끔 물살이 빨라지고 바위가 많은 곳을 지날 때는 모두 상아대를 가지고 좌우로 밀면서 지나고 노를 저으며 물이 흐르는 대로 내려오다 사기막에서 사기 그릇을 웃짐치기로 싣고 두물머리 지나 매알미를 지나서 광나루를 지날 때는 뗏목의 속도는 느려지고 노를 젓기 시작했고 조금 지나 신시 무렵 노룬산을 지날 때는 누군가 아리랑을 흥얼거리기 시작했다. 한 소절씩 받아가면서 강가에 나와 있는 누군가 들으라는 듯이 소리가 커지고 구성져 갔다. 우수나 경칩에 물 풀리나 합강정 뗏목이 떠내려간다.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창랑해야 뗏목을 띄워나 노니 아리랑 타령이 절로 난다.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합강정 뗏목이 많다고 하되 경오년 포락에 다 풀렸네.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앞사공 뒷사공 물 조심하게 포아리 물 사품이 치솟는다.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행기초매 돌돌 말아 옆에다 끼고 총각 난군 가잘적에 왜 못 갔나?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왜 못 갔나 왜 못 갔어 왜 못 갔나? 총각 난군 가잘적에 왜 못 갔나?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내가 날 날만치 생각을 하면 가시밭길 천리라도 발벗고 가리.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랑 고개다가 집을 짓고 정든 임 올 때만 기다린다. 산천이 푸릇해서 나가시던 임은 백설이 흩날려도 아니오네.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울타리를 꺾으면은 나온다더니 행랑채를 돌라져도 왜 아니오나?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나갔던 임이라도 오실라나 물명주 단중 위에 누기가 친다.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오시라는 정든 임은 아니나 오고구지랑 청파리만 모여만 든다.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봄철인지 갈철인지 난 몰랐더니 뒷동산 행화춘절 날 알리네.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나물 가세 나물 가세 나물 가세 우리 집 삼동세 봄나물 가세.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모시대 삽주싹 쓰러진 골로 우리 집 삼동세 보나물 가세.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오동나무 뚝 꺾어서 열여당 짓고 정든 이모기를 기다린다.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저녁을 먹고서 썩 나시니 양짓말 큰 얘기가 날 오라 한다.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어머니 할머니 날 좀 보소 어른이 되려고. 깜짝 털났네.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울 넘어나 담 넘어나 다름질 뛰다. 시무나무 가시에 발 찔렸네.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시무나무 가시를 파내다가 보니 암탈개 서방이 회를 친다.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포아리 신영강을 다 지나니 덕두원 썩정이가 날 반긴다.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도지거리 갈보야 술거르게 보맥이 여울에 때 내려온다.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세월이라 가려거든 제 혼자서 가지 알뜰한 청춘은 왜 데리고 가나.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산이나 높고서 골이나 짚지 조그마한 여자 속이 깊을 송가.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오리님 나리님 잔기침 소리 물마른 희니밥도 중추가 민다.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넘기기 좋기는 막걸리 사발 놀기나 좋기는 새장고 복판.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뗏목을 타고서 하강을 허니 광나루 건달들이 날 반겨한다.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뗏목의 생활이 하 좋다더니 신식의 생활로 다 글렀네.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열나는 콩팥은 왜 아니 열고 아주까리 동백만 왜 여느냐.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그렇게 아리랑이 끝나갈 무렵 뚝섬나루에 도착해서 뗏목을 대고 짐도 내리고 이튿날 온종일 뗏목을 뜯어서 강가에 쌓고 목상과 심을 본 일행은 목상과 함께 뚝섬과 광나루 중간쯤 되는 곳에 있는 주막에서 노방초 하나씩 옆에 짝을 지어 앉히고 술을 마시기 시작했다. 그리고 노방초가 부르는 노래에 춤을 덩실덩실 추거나 노방초의 간드러진 애교에 술 마시는 것보다 엉덩이 쓰다듬는 일에 열중인 일행도 있었다. 광국은 그동안 산판 일을 하면서 쉬는 시간에 타지에서 와서 일하는 사람들이 자랑삼아 이야기하는 것을 듣기는 했지만 실제로 다른 계집의 애교를 받아보니 쑥스럽고 부자연스러웠다. 이튿날 조반을 먹고 부지런히 강을 끼고 걸어서 간내월로 돌아왔고 다음 날부터 산판 한 산에 처박힌 나무를 해다가 1년 동안 땔감으로 쓰려고 쌓았다. 한편 황골엔 양철 초롱 대여섯 개가 왔는데 겨우내 마른 낙엽송에 시커먼 기름을 칠하는 일이었다. 그리고 빈 깡통은 헌낫으로 따내고 가운데 나무를 잘라대고 못을 박아 손잡이를 만드니 훌륭한 물통이 되었다. 그리고 종이를 든 일본인과 통역이 정해주는 곳에 석자가 넘게 구덩이를 파고 기름을 잔뜩 발라놓은 낙엽송 기둥을 하나씩 가져다 놓으라고 시켰다. 일본인 기술자가 기둥 윗부분에 석자가량의 나무를 대는데 그 위에는 사기로 된 주먹만 한 것이 달려있었고 덧댄 나무에도 시커먼 기름칠을 하였다. 그리곤 기둥을 세우고 묻는 일을 하는데 농번기를 앞두고 벌이가 쏠쏠했다. 그게 서울과 샘밭을 연결하는 전신주를 세운다는 것이었다.
그게 궁금해진 철호가 재광이 형 저걸 뭐 하는 거래요? 응, 저거 저기다 대고 말을 하면 샘밭이나 경성에서 들을 수 있는 것이라고 큰 소리로 설명을 해줬다. 철호는 그제야 머리를 끄덕이며 알아들은 채 했다. 농사일이 한창이던 양력으로 1914년 6월 28일에는 제1차 세계대전의 도화선이 되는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의 황태자 프란츠 페르디난트 부부가 현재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의 수도인 사라예보에서 암살당하는 사건이 일어났다. 간내울 광국은 딸 언니미의 첫돌이 지나고 얼마 후 작년에 왔던 목상이 인제의 산판이 벌어졌으니 일을 하려면 오라는 기별을 받고 인제로 떠났다. 사구미라는 곳에 방을 얻어 작년처럼 산 치성을 드리고 산판일을 시작했다. 네 명이 돌아가면서 밥을 해먹으며 겨우내 나무를 베고 끌어내렸다. 그리고 남보다 일찍 스무사흔날 이틀을 걸어서 집에 와서 아버지의 제사를 지내고 설을 맞아서 설을 쇠고 초닷새 날 다시 사구미로 떠났다. 뗏목을 짓고 소양강 얼음이 풀리고 뗏목을 타고 소양강을 내려오는데 물살이 센 곳이 많아 엄청 힘이 들었다. 샘밭 봉의산 아래를 지나 남이섬 아래 샘말이라는 곳에 도착하여 숯 30섬을 우찜치기로 싣고 개서 하룻밤을 자고 다음날 해돋이 무렵 간내울을 지나서 어리시를 지나 사기막에서 사기그릇을 우찜치기로 싣고 땅거미가 질 무렵 뚝섬에 도착하였다. 뗏목에 짐은 내리고 뗏목을 뜯어서 정리하고 심을 본 다음 일행은 노방초를 찾아 나섰다. 그렇게 또 광국은 간내울에서 농사일을 시작으로 봄을 맞이하고 있었는데 언니미가 열이 나고 얼굴과 손 이마에 발진이 나타나기 시작했는데 남순의 큰 올케인 미순이 보더니 손님이네 했다. 언니미가 마마에 걸린 것이다. 작년에 진명이는 동네 구장이 우두를 안 맞으면 징역 또는 구류를 살아야 한다고 해서 우두를 맞았는데 언니미는 아직 어려서 남순이 예방주사를 마치지 못해서 손님이 찾아온 것이었다. 그리고 토하고 온몸이 열이 나서 불덩이가 되어 남순이 밤을 새워가며 물수건을 갈아가며 애를 태웠는데 나흘 만에 숨지고 말았다. 미순이 이야기는 고비를 못 넘겨서 그렇다며 안타까워했다. 광국과 남순은 한동안 아장아장 걸으며 엄마 아빠를 부르며 재롱을 떨던 언님을 잃은 슬픔에도 다시 농사철이 되어 일을 시작해야 했다. 한골의 철호도 제법 농사꾼이 되어서 일을 다니며 천성이 바지런하고 눈썰미가 있어서 틈나면 산에서 나물도 해왔다. 그러던 어느 날 제만내 부림소가 과로를 했는지 소죽을 전혀 못 먹으니 철호야 가재골 허영감 있지 거기 가서 우리 소가 병이 났으니 좀 오시라고 해라. 예. 하고 대답을 하고 소암다리를 건너면서 어제 비가 와 고사리가 많이 올라왔겠지 하는 생각에 속실중소에 외나무다리를 건너 산에 올라 고사리를 서너 줌 꺾어가지고 집에 놓고 제만에게로 갔다.
허 영감이 온다고 하더냐? 제가 중소위에 전봇대에다 가재골 허영감님을 오시라고 했습니다. 철호의 어처구니 없는 변명에 재만은 웃어야 할지 야단을 쳐야 할지 난감하여 철호를 따라온 인호에게 다시 심부름을 시켰다. 그 바람에 철호는 한동안 황골 동네의 웃음까마리가 되었다. 철호는 농번기가 끝나고 농한기에도 임산물을 채취하는데 취미가 붙어 산에 살다시피 했다. 반면 동생 인호는 몸도 약했지만 재민이 그를 조금씩 가르치며 예뻐하여 철호가 셈이 조금 났지만 귀먹은 나에게는 해당되지 않는 일로 치부했다. 환희년 희순의 남편 재원이 세상을 떠나고 말았는데 설상가상으로 독립운동의 구심점이던 노학당이 일제의 압박으로 힘들게 되어 폐교를 하고 세 아들과 함께 무순 포가둔으로 이주하게 되었다. 가을 추수가 끝나자 다시 목상의 기별을 받은 광국은 벌목일을 하러 떠났다. 그런가 하면 한골의 철호는 지난 초봄에 전선줄을 연결하는 일본 기술자들이 잘라낸 토막 전선줄에 피복선을 벗겨내고 그걸로 올무를 만들어가지고 산에 산토끼가 다니는 길목에 놓아서 며칠에 한 마리씩 잡아 재민을 기쁘게 했다. 재수가 좋은 날은 두 마리를 잡을 때도 있어서 집에서 가죽을 벗기고 손질을 해서 한 마리는 재민이, 한 마리는 동네 총각들끼리 무 구덩이에서 물을 꺼내다 씻고 토막을 쳐서 볶아서 먹으니 철호 어깨가 으슥해지는 날이었다. 또한 벗긴 토끼 가죽은 싸리까지를 끼워서 말려놓으면 헤란이 모피를 수집하러 다니는 사람에게 팔아 박물장수에게 필요한 것을 샀고 가끔씩 오는 건어물 장수에겐 미역 마른 새우 멸치 북어 황태 여유가 있으면 마른 오징어도 샀다. 그리고 모피 수집상이 족제비 가죽에 여우 가죽 늑대 가죽도 사고 가격도 좋아 우선 개굴창에 족제비 덫을 놓아 재미를 보자 점점 범위를 넓혀갔다. 여우를 잡는 날은 완전 재수가 좋은 날이었고 오솔이나 너구리가 있는 굴을 알아내면 고추씨와 고추대 솔가지 등을 가지고 가서 불을 피워 연기를 굴 속으로 들어가게 해서 잠자는 동물을 밖으로 나오게 해서 잡기도 했다. 좋아하는 것이 생기니 반항도 별로 없이 사춘기를 지나고 있었다. 그리고 진경이도 가랑잎이 굴러가도 까르르 하는 17 꽃다운 나이가 되어 은옥이 편하긴 했지만 이를 선경이 혼자 해도 감당할 만해서 시집을 보냈으면 하는 생각에 재만에게 이야기했다. 동네에서 괜찮은 녀석이 있는지 눈여겨봤다가 내년에 보냅시다. 그래야 큰일 때 요긴하게 불러서 쓸 수 있을 거란 생각도 깔려 있었지만 멀리 보내는 것은 번거로움이 수반되어서였다. 간내울 광국이 작년과 마찬가지로 아버지 제사와 설을 쇠러 왔는데 큰 처남 제동이 매우 편찮다고 해 가보니 많이 쇠약해 있었다. 설을 쇠고 나무도 떨어져 가는 것 같아서 나무도 해놓고 하면서 이럭저럭 열흘이 지나서 내일은 인제로 가려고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제동이 42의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나고 말았다. 남순의 아버지 역할을 하다시피 한 제동의 사망은 남순을 안타깝게 했다.
그리고 광국이 제동의 장사를 지내고 보름이 지나서 인제에 가서 뗏목을 짓고 뗏목을 타고 가서 뗏목을 정리하고 집에 도착한 날 장모순이가 위독하다고 해서 광국은 저녁을 먹다 말고 급히 남순과 함께 처갓집으로 달려갔다. 그리고 음력 2월 초여드렛 날 73세의 나이로 한 달 전 죽은 아들 제동을 따라가고 말았다. 남순은 다시 한번 오빠에 이어 한 달도 안 되어 어머니를 잃는 슬픔을 맞아야 했다. 농번기에 접어든 한골 제만의 큰집 제천인의 집엔 새로 덕팔이라는 머슴이 들어왔는데 녀석은 덩치가 팔척장신에 힘께나 쓸만했다. 진경이가 큰집 모내기 하는 날 부엌일을 도우러 가서 그 총각을 보고 한눈에 반해버렸다. 그리고 제만의 집에 모내기 하는 날 써레질하는 덕팔을 두 번째 보고 추파를 던졌으니 덕팔도 한눈에 반하고 말았다. 그렇게 큰 집 일을 할 때나 제만의 집 일할 때마다 오고 가는 눈빛을 제만이 눈치를 챘다. 그해 7월에는 구라파에서 솜 전투가 시작되어 많은 사람이 죽었다는 소문이 돌았고 8월에는 황제의 동생 이은 영친왕의 배필로 일본 왕족 입양자가 결정되었고 모두 나라가 제대로 망했다고 수군거렸다. 추석을 앞둔 한골선 남편으로부터 들을 이야기가 있던 은옥이 송편을 빚으며 진경아, 널 이해가 가기 전에 시집을 보내야 하겠는데 너 큰 집 머슴 덕팔이가 어떠냐? 하면서 운을 떼면서 눈치를 보니 짐작한 대로 얼굴에 화색이 돌았고 그 옆에 선경이가 괜찮은 것 같아요. 선경이는 언니 진경이가 덕팔이를 좋아하는 것을 아는지라 재빠르게 맞장구를 쳤다. 싫진 않지? 진경이 가볍게 고개를 숙이는 것으로 결혼시키는 것이 정해지니 진경이는 하는 일에 신바람이 났다. 큰 집의 덕팔이도 제천의 말을 듣고 불러서 입이 한 방만큼 벌어졌다. 그렇게 그해 10월에 제만네 봉당에 초례청이 차려졌다. 이렇게 기쁜 날 기쁨을 같이 할 수 있는 선경이가 있어 조금은 위안이 되었고 멀리도 아닌 이웃에서 동생을 지켜볼 수 있는 게 다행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돌아가신 엄마와 돈 벌러 간다는 말 한마디도 없이 사라진 아버지지만 이 딸이 시집가는 걸 보면 얼마나 좋아하실까 하는 생각에 쏟아져 나오는 눈물을 억제할 수가 없어 애꿎은 한삼자락을 적시었고 어깨가 들먹거렸다. 덕팔이 내가 잘해줄게, 내가 가진 게 없어도 잘해줄게 하면서 등을 토닥였다. 그리고 그 해가 가고 1917년 새해가 되더니 제1차 세계대전으로 극도의 생활고에 시달리던 러시아 제국의 수도 페트로그라드의 여성 노동자 사병들이 이른바 러시아 혁명의 첫 단계인 3월 8일에 혁명이 일어나서 3월 15일에 니콜라이 2세가 폐위되고 임시정부가 수립되어 러시아 제국이 멸망했다. 광국도 그렇게 새해가 되었으나 생활은 나아지지 않았고 나이도 40을 바라보는 39이 되었다. 음력 3월 20날 당숙 영찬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가산 가서 장자를 지내고 왔다. 정사년 3월 28일 남수는 아들을 낳았는데 그리고 이름은 진훈이라고 지었다.
그리고 독일은 작년에 전차를 전쟁에 투입하더니 잠수함을 등장시켜 중립국 상선마저 격침을 시키자 중립을 지키던 미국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4월 6일에 독일에 선전포고를 하였다. 1917년 6월 19일 영국 하원에서 부인들의 참정권을 승인했고 9월 15일에 러시아가 공화국을 선언하였다. 진경이는 아들을 낳았다. 선경이가 은옥의 배려로 산후조리를 해주었다. 아들의 이름은 대원이라고 지었다. 11월 7일 러시아에선 10월 혁명이 시작되었다. 10월 혁명은 블라디미르 레닌의 지도하에 볼셰비키 블라디미르 레닌이 인솔한 러시아 사회민주노동당의 분파들에 의해 이루어졌으면 카를 마르크스의 사상에 기반으로 한 20세기 최초이자 세계 최초의 공산주의 혁명이지만 공산주의 10월 혁명의 진짜 주체는 레닌 등의 공산주의 이론가들이 아닌 민중들이었다. 그리고 국내에서는 식민지 착취의 첨병 동양척식주식회사는 조선 총독부 토지조사 사업에 의한 국유지 매각으로 1917년 말에 총 75,178정보 2억 2,553만 4천여 평의 토지를 소유하게 되어 식민지 조선에서 총독부 다음가는 최대 지주가 되었다. 야금야금이 아닌 덥석덥석 수탈을 해가고 있었다. 해가 바뀌고 제1차 세계대전이 한창이던 1918년 3월 러시아 공산 정권이 브레스트, 리토프스크 조약으로 독일 제국과 단독 강화를 맺으려 하자 미국, 영국을 비롯한 연합국은 이를 저지하기 위해 러시아 백군을 돕기 위해 군대를 파병했고 영일 동맹에 따라 연합군의 일원이었던 일본은 다른 연합국의 시베리아 파병 요구에 대해 적극적 수용론과 소극적 참여론이 있었으나 일본 정계의 의견은 대체로 파병에 찬성하는 처지였다. 역사학자 레오나드 험프리즈에 의하면 당시 일본의 참여에 대해 당시의 일본은 영토 획득의 야심, 러일전쟁 후에 획득하지 못했던 이권의 탈취, 지정학적 이유만 아니라 정치적 사상으로 천황제와 양립할 수 없는 공산주의가 일본에 파급되는 것을 저지할 필요가 있었다고 분석했다. 그리고 드디어 8월 2일에 시베리아 파병을 선언하였는데 다음날 도야마현에서 시베리아 파병으로 인한 인플레이션을 반발하는 일본인들이 봉기, 폭동이 전국으로 확산하였다. 지리적으로 가깝기도 했지만 유럽 전선에 묶여있는 다른 연합군에 비하여 여력이 있는 일본은 7만 3천의 병력을 파병하였다. 9월 30일 불가리아 왕국의 연합국의 항복을 시작으로 10월 30일에는 오스만 제국, 11월 3일에는 오스트리아와 헝가리 제국이 연합국에 항복했고 11월 9일에는 빌헬름 2세가 혁명으로 퇴위 네덜란드로 망명을 해서 독일의 이제국이 붕괴하고 11월 11일 독일 제국이 항복하여서 제1차 세계대전이 끝났지만 러시아의 백군과 붉은 군대 사이의 내전에 개입한 일본군은 아군의 육해공 협공으로 시베리아적을 소탕함이라는 선전 포스터를 붙여가며 선군의 힘을 기울이고 있었다.
그해 늦가을 한골 해란의 작은 아들 인호가 감기에 걸려서 여러 날 고생을 하다가 죽고 말아 해란은 또 한 번 자식을 가슴에 묻어야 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닌 게 사랑방에서 같이 자던 재민이 인호를 석동굴이 애총에 묻기 전부터 감기 기운이 있다고 하더니 대세를 못 넘기고 죽고 말았다. 철호가 맞상제가 되어 장사를 치러야 했는데 벌써 돌림병이라는 소문이 돌아서 간단하게 장례를 지내야 했다.
전쟁 참여로 재정이 필요해진 일제는 1918년 지세령을 개정하여 지세를 지가의 1.3%만큼 부과했고 지세액은 전년보다 13% 정도 증가했다.
지세액 증가의 지역별 차이는 매우 커서 경기도, 강원도, 경상남도, 경상북도, 평안북도 등에서는 매우 높은 증가율을 보였는데 특히 경기도와 강원도의 경우는 50% 이상의 증가했다. 일제는 1918년 11월 조선토지조사 사업에 대한 최종 정리보고서를 작성했다. 가을 추수가 끝나자 땅 주인이 도지를 올려받겠다고 했다. 이유는 공출한 만큼 올려야 한다는 것으로 세금의 전가였다. 광국은 토지조사 사업이 남의 일로 치부했었는데 남의 일이 아니었다. 광국과 같은 소작인들뿐만 아니라 겨우 자작으로 연명을 하던 사람도 공출을 낸 만큼 점심을 굶어가며 연명을 해나가고 있었으나 돌아오는 봄이 문제였다. 거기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무오년 독감이 걸려서 광국은 보름을 넘게 고생을 하다가 겨우 나아서 벌목하러 인제로 일을 떠났다.